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같이 교독 하시게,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같이 봅니다. 이는 우리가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아동부 찬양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동부가 아동부 주일을 기념하며 기도로 준비하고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어린 생명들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눈물의 기도로 저희들을 보살필 때 성령의 역사로 주의 기둥 같은 일꾼들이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 꼭 필요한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회복하는 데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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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의 인사를 서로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새벽 예배를 드리는 은송아, 너는 하나님의 보석이다. 옆에 계신 분에게 변함없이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로마서를 보고 있는데, 특별히 어제 아침에는 한 사람 아담으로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온 인류가 구원을 받았는데, 이 인류가 구원을 받고 받지 못하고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이 구원에 있어서는 두 가지 조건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죄 사함은 하나님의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뭐냐? 우리가 은혜라고 이렇게 표현한다고 했어요. 은혜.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뭐냐? 이것은 믿음이다 그랬어요. 그래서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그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고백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 그래서 에베소서에서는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다른 로마서나 우리가 보는 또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얘기는 사실은 같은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랑에 응답함으로 구원을 받아요. 온 인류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지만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믿음으로 그 은혜를 고백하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는다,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사람이 순종이 많은 사람을 살렸는데 오늘 우리도 한 사람 늘 기억하고 그 한 사람이 내 이웃에게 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과 연합, 이제 한 사람으로 인류가 죄인이 되었는데 한 사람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오늘 이 육 장에서는 뭘 얘기하는가? 그리스도와 연합, 오 절에 가보십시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 교회를 공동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했다, 이 말은 우리의 생각만 아니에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모든 소유와 우리의 행하는 모든 일들이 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로 맺어진 것을 연합이다. 연합, 연합. 이 사실을 잘 기억하면서, 자, 예수님과 연합하기 위해서는 그 첫째로 오늘 이 절에 보니까 그럴 수 없다. 음, 뭘 그럴 수 없다고 그래요? 예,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우리가 어제 보았죠? 이십 절, 오 장 이십 절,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오늘 이 말씀을 육 장 일 절에서 다시 한번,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 그러면은 오 장 이십 절에 있던 말씀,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죄를 많이 지으면 은혜가 더 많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아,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깨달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의 은혜가 더 넘친다. 그래서 제가 자꾸 그런 비유를 하잖아요. 빛 대신 예수님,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 것을 깨닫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다. 오늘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 받지 못했다, 이 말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았다, 깨닫지 못했다, 그 얘기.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일수록 아, 내가 죄인이구나, 이걸 깨닫는 사람입니다. 잘 기억해 봐야 돼요. 자꾸 내가 뭔가를 하는데 내가 높아지고 내가 보여지고, 이것은 사실은 그리스도의 은혜가 뭔가 부족한 겁니다. 내가 이 일을 이렇게 했다, 내가 왕년에 뭘 했다, 이런 것들은 우리 찬송가, 아, 제가 갖고 올라왔어야 되는데 이백팔십팔 장 한번 다 펴보십시오. 이백팔십팔 장 여기 보면 가사가 우리에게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일 절이죠. 성령과 피로 거듭나니, 예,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린다. 이것이 나의 간증, 이것이 나의 찬송, 이것이 신앙의 고백이에요. 이 신앙의 고백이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이 절 보십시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주님께 맡기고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 하늘의 영광.
주께 맡길 때, 아니 사랑의 음성을 들을 때에 은혜로 충만한 모습이죠. 삼 절이 더 중요해요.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이, 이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다 이 말은요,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고 그리스도와 연합했다고 풍랑이 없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풍랑이 있고 시련이 있지만 주님의 안에 있음으로 기쁨을 누림으로 풍랑을 우리가 잘 이긴다 그 얘기입니다. 그럴 때 제가 요 가사를 같이 나누고 싶어서 이백팔십팔 장을 불렀어요. 여기 삼 절 두 번째 줄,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그래서 정말 성령으로 우리 예수님으로 충만한 사람은 세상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나도 보이지 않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겁니다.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내 삶이 아무리 고달프고 궁핍해도 주님으로 감사하고 주님으로 기뻐하고 주님으로 찬송하는 것, 이것이 후량, 나의 간증, 나의 찬송. 그냥 사는 동안 끊임없이 끊임없이. 오늘 그 말씀을 오 장 이십 절 그리고 육 장 일 절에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아니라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 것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은혜가 더 풍성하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예수님과 연합한 사람은, 자 보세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살리요? 이러면서요, 이 세례를 장례식에 비유해요. 저는 가끔 세례를 혼인예식에 비유하는데 바울은 장례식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우리를 세례를 받을 때 그리스도와 합하여, 무슨 말이에요? 연합하여. 어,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홍해 사건을 세례로 비유하잖아요. 예수님도 요단강에 들어갔다가 다시 올라 죽음, 이전에 오늘 본문으로 얘기하면 육 절에 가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우리가 죽는다는 것은 우리의 옛사람이 죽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종 이제 우리 중학생들이 이렇게 질문을 해요. 예수님 믿으면은 우리가 죽는다는데 안 죽었잖아요. 아니, 죄를 지으면 죽는다는데 안 죽었잖아요. 할 때에 우리가 예수로 세례를 받고 이제 나는 나의 자아가 죽었다, 이 말은 우리의 옛사람이 죽었다, 이, 이 얘기입니다. 이 얘기. 우리의 혈기, 우리의 고집, 우리의 자존심, 이런 것들이 사실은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죽는 거죠. 죽어. 이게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삶입니다. 어떤 분의 글을 보니까 직장 생활을 하는데 직장을 선교지로 삼고 전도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또 그 직장이라고 뭐 해가지고 회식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회식을 하는데 회사에 높은 고위직이 와서 수고를 한다고 다 한 잔씩 따르는 거예요. 이분이 어떻게 했어요? 받기는 했는데 마시지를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높은 사람이 아주 무안해하는 거예요. 자기보다 바로 위에 직급이 있는 사람이 옆에 앉았다가 일어나더니만은 이 예수 믿는 직장인을 막 따귀를 때려버려요. 다 보는 데서. 자존심이 상해서 견딜 수가 없었어. 그 다음날 출근했다 안 했다? 질문의 의도. 안 했다. 그리고 어디 갔다? 기도원 갔다. 교회 왜 직장 출근 안 했냐고 또 물어보면 골치 아프니까 기도원 갔어. 기도를 계속 하는데, 하나님, 이 회사를 계속 다녀야 됩니까? 하나님, 제가 회사를 선교지로 삼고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왜 이런 수모를 당하게 하십니까? 하나님 너무하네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확 하고 기도를 했어요. 꼭 누구 같아요? 집사님 같죠? 회사에서 한잔 하자고 하면 뭐 안 할 수 없잖아요. 다 우리가 겪는 일들이에요. 같이 한잔 해버리면 아무 문제가 안 돼. 근데 한잔 하는 순간 선교의 문은 탁 막혀. 우리 대한민국은 예수 믿는 사람은 적어도 술, 담배 안 한다는 것을 옛날부터 다 이렇게.
그래서 막 화도 냈다가 억울했다가 막 견디지 못하고 또 그만두자고 하니 집에서 어떻게 하나 뭐 이런 별 생각이 다 들어. 그렇게 깊이 기도를 하고 하는데 오후 한 두세 시쯤 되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더래. 예, 너 따귀 하나 맞았다고 그렇게 자존심 상하냐? 나는 십자가에서 벌거숭이로 못 박혀 죽었다. 채찍에도 맞고 침뱉음도 당하고 옆구리에 창을 찌르고 머리에 가시관 쓰고 온갖 수모를 다 겪었다. 직장을 선교하기 위해서 따귀 한 대 못 맞겠니? 그 음성을, 깨달음을 딱 주더래. 그래서 결론, 그 다음에 어떻게 했다? 물어보나 마나지. 그 다음날 활짝 웃고 가서 때린 상사한테 안녕하세요. 제가 좀 부족했지요? 그 상사가 막 무안해가지고 어쩌지를 몰라요. 이게 우리 옛사람이 죽는 겁니다. 근데 정말 재밌는 것은요, 교회 안에 와서 우리의 자존심이 안 죽어. 선교지 최상은 둘째 문제고, 우리의 가정에서 내 자존심이 안 죽어. 우리의 옛사람에 대한 생각을 잘 해보아야 됩니다. 세례를 받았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그런데 꼭 기억하십시오. 사 절 마지막에 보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함이라. 새 생명 살렸다. 이것은 뭘 전제로 하고 있어요? 죽음을. 죽어야 살지. 우리는 그런데 내 자신이, 나의 옛사람이 죽지 않고 살기를 원해요. 죽어야 살아요. 우리의 옛사람, 여러 모양들에 대한 것들을 예수와 함께 죽는 거죠. 예수 십자가에. 이것을 잘 설명하는데 보십시오. 삼 절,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뭐예요? 세례를 바울은 장례식에 그의 죽으심과 함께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 그래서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 이 말은 아버지의 능력 혹은 아버지의 사랑, 이렇게 다시 단어를 그 영광을 아버지의 능력, 아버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함이라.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해서 예수님을 못 박은 병정들을 찾아가면서 너 나 못 박았지? 너 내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지? 바리새인들에게 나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웠지? 단 한 번도 그런 억울한 일들을 꼬치꼬치 따지려고 찾아다니는 예수님의 모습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오늘 예수님과 함께 살았다는 것은 예수 생명으로 실망했던 베드로를 다시 회복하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무서워서 문을 닫고 있는데 찾아가서 사랑하는 나의 제자들아 평안하냐, 힘을 엠마오로 도망가는 두 제자를 붙잡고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하고, 이게 부활한, 아니 새 생명을 가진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부활한 우리들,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우리들은 바로 오늘 여기 사 절 마지막에 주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것은 뭡니까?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살리는. 그래서요, 오 절 이렇게 얘기하지요. 오 절 세 번째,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되었다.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다시 연합이 돼요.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 이게 왜 중요해요? 그 다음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예수와 함께 죽어야 예수와 함께 삽니다. 우리 찬송가도 있지요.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은 누굽니까? 예수와 함께 자꾸 죽는 훈련을 하는 사람입니다. 얼마나 많이 나는 죽고 사는지. 그래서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걸 놀랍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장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래요. 왜요? 그래야 날마다 산다. 날마다 살아요.
오늘 우리는 여기 육 절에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음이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 십일 절에 바로 내려가 볼까요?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겨라. 십삼 절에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오늘 우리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예수님과 연합한 자는 누구냐? 딱 한마디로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연합한 자는 예수님과 죽고 예수님과 살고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고, 아니 바울은 특별히 그리스도 안에서란 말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바울 신학의 핵심이 in Christ. 그러니까 내가 산다 죽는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나의 옛사람이 죽는다, 나는 이제 죽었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예수와 함께 죽어야 돼요. 예수와 함께 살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죽었다, 나는 이제 죽은 사람이야, 이거 자랑할 것도 하나 없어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죽습니다. 내가 살았어요? 예수님의 은혜로 내가 산 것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과 연합한 자예요. 자꾸 예수님으로 연합, 예수님. 꼭 우리가 기억하면서 언제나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순간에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과 연합하는 것에 대해서 주께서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은혜를 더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 것을 깨달음에 있음을 기억하고, 아버지, 죄에 대하여 죽고 은혜에 대하여 늘 살아있고, 주여 우리의 세상에 대하여 죽고 예수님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부활로 새 생명으로 옛사람은 죽은 존재로 살아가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우리 안에 나의 혈기, 나의 고집, 나의 자존심, 나의 가치관 하나씩 내려놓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성령의 열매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이 결코 우리의 의지, 우리의 노력, 우리의 수단, 우리의 방법으로 되지 않습니다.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바라보는 오직 하나님만, 아니 우리 예수님만 나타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일을 준비하며 수고하는 손길들이 성전을 청소하며 주방에서 수고하며 교회학교 어린 생명들을 찾아며 신망합니다. 돌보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간절히 구하옵는 것은 몸이 불편해서 병상에 주여 치료와 회복을 기다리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병원에 요양원에 계시는 우리 권사님들 어루만져 주시고 집에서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 성도들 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여러 가지 영적으로 혹은 가정적으로 갈등과 고민이 있거든 주의 은혜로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오.